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편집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나랑 공부 좀 할게요.
나는 그 노래 만든
라이브, 라이브 방송?
이 별을 그려야 되는데 리본을 그 먼저 그리겠습니다.
너 이거 자동으로 유튜브 되는 거야. 알겠지?
자, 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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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리본이고 이게 가운데가 별이에요.
뭐. 단톡방. 단톡방에 카톡이 왔어, 다들.
구두를 이제 그려볼게요.
카톡!
근데 나는 이거 만든
카톡!
네? 네, 구두, 구두, 구두를
수민 작가, 아, 단장! 단장 다 보냈어?
아니 아직 하고 있습니다.
난 보냈어. 그 노래 만드는 거였어, 나는.
아.
보냈습니다.